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사하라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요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의 최신 뉴스들 그리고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이더리움 차트 알트코인 시즌 예고, 이더리움 이번 사이클 고점 일만 달러 가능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디지털, 디지털 자산 분석가들과 다양한 지표들은 이더리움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 알트코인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알트코인 지수는 매수 기회 신호를 보내고 있고요. 알프렉탈의 창립자이자 씨이오인 조아오 에드스는 유월 이십육일 날 트위터를 통해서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기회를 알리고 있다, 준비하라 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사실 이 많은 홀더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 거는 alt 시즌이에요. 그쵸? 요 alt 시즌을 가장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요 alt 시즌이 오려면 어느 정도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지수가 오십을 넘어야지 alt 시즌이라고 불리고요. 현재는 이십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최고치를 찍어줘야, 찍어주고 하락이 나와야 이때부터 알, 이 알트코인의 시즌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알트코, 이 비트코인이 지금 정점을 뭐 찍지도 않았을 뿐더러, 예, 지금 이러한 하락이 안 나와주고 있어요. 왜냐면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와줘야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다 알트코인으로 몰린단 말이에요. 근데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가 봐요. 누가 알트코인으로 이동을 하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이 필요한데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이 alt 시즌을 기대하기에는 조금 이르다. 그리고 이 분석가들이 하는 얘기들 중에 유월 달에 alt 시즌이 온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오늘 유월 이십구일이에요. 그렇죠? 하루 남았어요. 그러면 이 하루 안에 alt 시즌이 올 것인가? 절대 못 오겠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를 놓고 봤을 때는 옵니다. 오는데 이천십칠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자, 이때 뭐가 있었어요? 알트코인의 불장이 있었죠. 이때는요, 모든 알트코인이 다 일제히 올랐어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불장과 똑같이 갈 거다라는 기대감, 올해 그런 기대감은 저버려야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선택적 알트코인만 올라요. 이 선택적 알트코인에는 에이아이, 그 다음에 실물자산, 자, 요렇게 두 개만 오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건 에이아이에는 어떠한 종목들이 있고 실물자산에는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이거를 우리가 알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떠한 코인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거를 좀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이번에는 진짜 삼 달러를 넘을 것 같다. 고래 매수의 가격 폭등 조짐 촉각 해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단 말이죠. 자, 암호화폐 시장에 오랜 침묵을 깨고 이 코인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십구일 암호화폐 업계에 따르면 거대한 물량을 보유한 이른바 고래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감지가 되면서 이 코인의 가격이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온라인에서는 일 달러라는 키워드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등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다라고 해요. 자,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애들이 바로 고래들이에요. 이 고래 세력. 그런데 이 고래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돈이 되지 않거나 본인들한테 이득이 되지 않으면 절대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서는 지금 현재 고래가 매수를 하고 있대요. 움직이고 있고.
이 말은 뭐겠어요? 고래들이 지금 매수하고 있는 이 코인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왜냐? 얘네는 돈이 안 되거나 이득이 안 되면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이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인 줄 알고 있으면 충분히 우리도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선택적 알트코인 에이아이와 실물자산 토큰, 요 두 개가 공통으로 들어간 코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제가 드리는 요 알트코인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잠깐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이 중에서 여기 십 번 항목의 바운스 토큰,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 바운스 토큰, 자, 삼월 육일이었죠. 삼월 사일, 오일, 자, 육일, 그쵸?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오십육 퍼센트 나왔어요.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이 된다고 나왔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여기 밑에 보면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바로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마찬가지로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빗썸에서 확인을 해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마찬가지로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자, 게임빌드 들어가 주고요. 자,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였죠. 자, 이십팔일, 이십구일, 삼십일, 삼십일, 삼십일일. 저 삼십일일이었으니까 저 요때부터네요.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육 퍼센트 나왔어요, 여러분들. 보고서에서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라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렇게 이월 십팔일 날짜에 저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말씀드리고, 자, 저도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 손익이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이 게임빌드 코인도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렇게 바닥 구간 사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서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걸 뭐 제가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얼마나 상승하고 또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언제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게 뭐냐? 바로 제가 유월달 말, 그쵸? 지금 유월 끝에 이렇게 칠월달 보고서를 받아왔어요. 당연히 이번에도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칠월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 십일 번 항목, 여기 코인명 나와 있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이 투자 내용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칠월 이십칠일 구억 오천칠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팔백삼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칠월 이십칠일 최소 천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